내 영상 보러 왔구나.
자, 귀를 열어주시고 다 같이 그레이는 하기나 해, 도레미는 듣기나 해. 으쌰.
영원하길 바래. 지금의 젊음과 힘, 또 영감과 느낌 계속 오래 가길 바래.
아는 노래 같은데?
다들 영원한 건 없다고 말하지만 영원하길 바래. 쓸데없는 생각 그만하고 하기나 해. 그냥 하기나 해. 뭐든지 걱정만 많으면 잘 될 것도 되다가 안 되니까 그냥 하기나 해. 하기나 해.
하기나 해.
하기나 해. 어차피 생각대로 되는 것도 아니니까 재밌게 즐기자고 그냥 하기나 해. Just do it. 하기나 해. 반년 만에 옥탑방 에서 밤새겠지 뒤로 이제 했지 조금 있는 채로 가는 게 꿈이었지.
뭐야?
뭐야?
왜 이래?
아이 뭐야?
아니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저 멀리서 배추 가게 아저씨가 배추 3,000원 이거 소리처럼 나잖아 지금. 집에서 저 멀리서 배추 가게 아저씨가 배추 3,000원 이거 소리 나오잖아.
들려주기 전에 얘기를 했어야죠.
음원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귓속말 랩이 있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지금 좋은 예는 곽동현 씨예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떠들 때 본인이 들은 거를 집중해서 지금 엄청 적었습니다. 결과 한번 공개해 보겠고.
허세가 아니었네 진짜.
아, 표정 좋아요. 표정 좋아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모든 게 꿈이었지요.
곽동현, 나의 레벨은 중상이다.
오케이.
난 오늘 키의 역할을 반드시 하겠다. 받쓰판 오픈! 오. 자, 일단 불러볼게요.
반년 만에 옥탑방 하고 얼 하고 이러는 게 모든 게 꿈이었지.
지금 이뤄낸 게?
아, 그러니까 여기가 그런 내용이었어요. 뭔가 지금 뭔가 해낸 모든 게 나의 어린 시절 꿈이었다.
아, 이뤄낸 게.
이뤄낸 게
지금 이뤄낸 게.
하여튼 모든 게 꿈이었지까지는 무조건.
확실히 들었어요?
네. 모든 게 꿈이었지.
진짜 딱 60% 좋네.
오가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동현 씨 아니면 뭐 한해 씨 뭐 이렇게 지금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과연 놀토 멤버들의 자존심을 우리 멤버들이 지켜주느냐 아니면 <laughs> 자, 원샷!
보여줘야지, 나 나와야지.
1라운드 1차 시도 가장 많이 맞춘 분은 누굽니까?
누구?
오!
아까 그 매직으로 썼어야지, 매직으로. 아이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야, 연습하니까 되네. 연습하니까. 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태까지 이렇게 내가 좀 잘 듣는 편인 것 같다 해서 여기 와서 원샷 받은 사람 거의 처음일 거야.
곽동현. 이야.
역시 연습만이 살 길이다.
대단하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아니 지금 아니 멤버들 박수 칠 일이 아닙니다. 오늘 저 처음 오신 분한테
잘하잖아요.
멋있는데 뭐 멋있어요.
드라마 제목이 관종인데 여기서 원샷 받으면 얼마나 좋아요, 관종.
갑니다.
왔나 보네.
다시 듣기. 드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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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하기나 해 그냥 하기나 해 뭐든지 걱정만 많으면 잘 될 것도 되다가 안 되니까 그냥 그냥 하기나 해 하기나 해 Just do it.
Just do it.
반년 만에 옥탑방 에서 방세개 차이 이제 했지 욕심이 있는 집으로 가는 게 꿈이었지.
아, 진짜 안 들린다.
자, 동현 씨 좀 들었고요.
셋째 줄 다 들었습니다.
근데 글자가 이렇게
진짜?
셋째 줄 다 들었고.
한해 셋째 줄 다 들었다고요?
다 들었어.
오케이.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개?
들었어?
저도 비슷한 거.
어, 다 맞췄어? 이거 다 맞췄대.
주세요.
아니, 셋째 줄이요. 셋째 줄.
분위기 좋아요.
이건 우리 둘째 줄이야.
자, 분위기 좋습니다. 자, 소희 씨 받쓰판 오픈.
그래, 둘째 줄.
자, 둘째 줄.
그래, 세 개 최고.
세 개 최고.
그래, 이런 게 세 개가 있어.
자, 세 개가 있다. 세 개 최고.
세개 최고.
동현 받쓰판 오픈. 오.
집으로 가는 게 꿈이었지.
한강 view 있는 집으로 가는 게 꿈이었지.
진짜?
진짜?
집으로 가는 게 집으로 가는 게 꿈이었지.
영어가 하나
아, 대박. view를 쓸 수 있다고?
View 헷갈린데.
나도 view 헷갈리는데, 이건?
잠깐만. 아니, 한해 거랑 아예 달라.
한해. 아예 달라요.
1도 같은 게 없어.
한해 받쓰판 오픈.
글자 수 딱 맞아요. 어쩌면 이 무대를 오가는 게 꿈이었지.
아, 무대가 나옵니다.
이런 거 아닐까? 둘째 줄.
근데 저는 어머머 이사했지.
이사했지.
그다음 나 하다가 맨 뒤에 집으로 가는 게 꿈이었지는 조건.
정확하다. 아, 이거 무조건이다.
완전 다른데 이게.
집으로 가는 게 꿈이었지.
이거 큰일 났다. 키만 없으면.
야, 말 좀 해봐.
산호하는 데서
야, 말 좀
야, 말 좀 해봐, 인마.
우리 이렇게 해볼까? 한해와 동현이 중에서 동현이가 더 맞나요?
맞는 게
뭐
방향을.
오케이. 오, 괜찮은데요?
좋은 거 같아. 좋은
그렇죠, 전반적으로.
질문을 좀 더 자극적으로 했으면 저는 더욱더 좋겠습니다.
아내가 쓴 거를 다 갖다 버려도 됩니까?
뭐 그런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아내를 지금 당장 뭐 떠나보내도 됩니까? 뭐 이런.
한해는 곽동현 씨에 비해서 쓰레기입니까?
자, 그건 안 돼.
아내는 똥입니까? 뭐 이런 걸로.
자, 질문은 누가 준비합니까?
넉살이요.
넉살.
가장 우리 중에서 자극적인 넉살.
세게 가.
넉살이지.
세게 가, 넉살.
예.
자, 청이.
아, 잠깐만. 근데 잠깐만 질문 어떻게 정리를.
준비됐죠?
네.
아니, 동현 씨가 놀토 오셨으니까 이제 고정 멤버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이제 느끼시죠.
에이.
소리를 치니.
자, 갑니다. 청아, 청아, 붐청아.
한해의 바스파는 썩은 내가 나가는 똥입니까?
너무 자극적이야.
아이씨.
네?
저거 아니라겠지? 네, 네, 네.
똥, 똥! 똥, 똥! MC, MC, MC! MC, MC, MC!
박동현!
부산도 아주 다리 뻗어 보이네.
자, 주인공이
뭐야? 야, 뭘 들은 거야?
아, 동현 씨 실력이 출중하시네요.
나도 지금 한강비 있는 집으로 가는 게 꿈이었지 혼자 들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재능은 어쩔 수 없나 봐요.
야,
재능은 어쩔 수 없나 봐요.
야, 역시 동현 좋아.
키가 순간적으로 온 줄 알았다.
반반 면만이와 대결을 펼칠 가수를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설레.
자, 오늘 함께할 가수 오늘로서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만나는 가수예요. 자, 놀토의 가족. 소름 돋는 가창력과 퍼포먼스 무대를 장악하는 여성 그룹.
아이유.
그룹? 마마무!
마마무입니다.
어렵다.
나래야, 부탁한다.
아니에요.
거의 다 했는데 저희.
2017년
출신이네.
미니 5집 앨범의 수록곡 아재 개그입니다.
네?
아재 개그.
아, 나 이거 진짜 많이 들었는데 진짜 많이. 우리 딸이 이걸 좋아해가지고.
화제가 됐었어요. 이거 좋아하는 분들 많았어요. 아재 개그.
아저씨고 비뚤빼뚤 지그재그 차차차 제발 어머머 쟤 좀 봐라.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고 아재 개그 아저씨고 삐뚤빼뚤 다 같이 스탑.
아재 개그 뭐 이거.
오!
그 내용 자체가 아재 개그 내용이야.
아, 가사가. 아니 근데 이거 그럼 가사가 엄청 복잡할 것 같은데.
그지 아재 개그로 접근해야 되는 거야.
글자 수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왠지.
자, 마마무의 아재 개그. 다 같이 붐이 소금을 먹으며 하는 말은?
짜부? 붐짜?
으짜.
으짜.
어떤 아재한테 이 가사 쓰려고 몇 개 좀 배워왔어. 아재 개그 아저씨고 비틀배틀 다 같이 stop.
지금이요.
결혼한 복숭아는 웨딩 피치 만인의 파이는 와인파이 소신 옷가게 티파니 수가 위로 올라간다 서얼음.
와, 아예 못해. 진짜 모르겠다.
내가 1등을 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소름이야. 그래요, 그렇다니까요.
이동욱 받쓰판 오픈!
소신은 옷가게에서
팁 한다고?
근데 괜찮아졌다.
옷가게에서 티파니.
이 정도면은
근데 이게 내용이 아재 개그니까
찍어 맞추면 맞겠는데?
괜찮다.
올라가니 했는데 뒤에 소오름이 많더라고.
아, 오른다고?
그러니까 오름이니까 뭐 올라간다 그런 거 아닌가? 뭐 올라가니 뭐.
그것도 괜찮다.
소신 옷가게 티파니 소신 옷가게 티파니 수가 위로 올라간다 서얼음.
원샷을 일단 제공해드릴게요.
와.
라이벌전은 문세윤이냐 이동욱이냐 조보아냐 세 명 중에 지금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원샷 보여 주세요. 이동욱 씨입니다. 대박. 구미호대온. 자, 10월 7일 10시 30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동욱 씨가 원샷을 차지하면서 자, 구미호전의 멤버 두 분이 1차 원샷, 2차 원샷.
다 맞나 보다.
와.